그치. 게임할 때는 말할 사람도 있음.
게임할 때 말할 사람이었으면 이미 한마디라도 하지 않을까? 인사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급할 때 말한, 아, 왜 이렇게 시비를 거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니, 인사 했는데 안 받아주면 너무 서운하잖아요. 방금 온배님 약간 아싸 같았어요.
저요?
네.
완전 씨빈싸인데.
그니까 인싸인데 아싸 같았어서 약간 안타까워가지고.
아, 그럴 수 있지.
목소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린데.
에,
그냥 흔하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냉.
아, 일딱이밖에 안 남았다.
아, 뭐 딜따기 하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튕겼거든요?
엥?
네.
화이팅.
튕겼음. 기다려보세요.
갑자기 딜러 좀 양보하라고요?
엥.
아니, 픽을 안 하길래.
튕겼어, 튕겼어.
겐지 커!
됐다.
뒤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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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님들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아니, 저 지금 튕겨가지고 지금 들어왔음.
반갑군요.
아,
네.
치유의 물결, 가동.
매우 매우 사죄드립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지원이 필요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미안하다. 켄지야.
지원이
나 궁 있어, 얘들아.
잠깐만. 살았다.
<laughs>
기다려봐.
잠깐만.
나 진짜 오지게 판단력 쩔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혼자 부착당하고 날아갔다.
반갑군요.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뒤졌다. 트레 뒤졌다. 트레 뒤졌다. 가자.
오케이, 가자.
나 힐 좀.
우리 아나님
제발.
보다 아나 내가 죽겠어.
죄송합니다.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가자, 한번 가자. 아, 누가 깨었어, 씨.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받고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진짜 쌌는데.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리세요.
맥, 야, 맥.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안 돼!
아, 아!
맥크리님은 힐, 오케이. 아.
아,
공격당해요.
아나컷.
아, 또 죽었어. 아, 오리사 여기 개사기네.
<laughs> 나 어떻게 죽은 건지도 모르겠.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냥 그거 끌어당기는 거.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로도한테 끌어당긴 다음에 그것도 한 번 더 당했어요.
공격력 증폭, 엄호해주세요.
아, 잠만, 잠만. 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야, 가자, 이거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에, 거점, 얘들아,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거점, 거점.
가자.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어요.
들어가, 들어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뒤에 트레요.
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모이라 컷.
오, 에우. 게이드?
어떻게 저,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대박.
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
예.
아! 청포도로.
가라.
<laughs> 청포.
나가라.
오케이. 우린 다 할 수 있어.
아, 슈바.
현대의학의 힘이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여기까지인가 보다.
아니야.
나 살려. 나 용검 있어.
잠깐만.
겐지 살려.
잤어.
아,
겐지를 살리라고 했잖아.
아니, 내 눈앞에 바로 보이는 게 저거라 가지고 저거 안 살리면 내가 거점 못 들어갔어.
나 너 바로 밑에 있었는데.
그니까 그게 수천사 못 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현대의학의 힘이란
와, 나 씨. 나 미쳤나봐, 저기. 오리사.
아나님 뒤로 올 수 있어.
우리가 왜 이렇게 좋아?
아이고.
나 오지게 잘 버텼는데.
아깝구만.
아, 아깝구만.
조합은 비슷했지만. 아니, 근데 왜 말이 없어요.
겐지 개 못해.
안녕하세요.
응, 말이 없어.
제가 곁에 있어요.
나 맥크리 해도 돼요?
하세요.
감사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우리 3일인데 지금.
아,
오케이.
제가 반가워요.
엥? 아닌데?
바꿨어, 바꿨어.
사실 전판에 루시오 했으면은 진짜 호그 개 빡치게 할 수 있었는데. 라인? 덮쳐야 돼 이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래필 트레 캠 빠졌어.
와, 맥크리 있는지를 몰랐다. 말해주시죠.
아, 나 죽겠다.
트래필 트래필.
죽겠다.
빨리 회복됐나요?
진짜 죽어요. 진짜 죽어.
아니야, 아니야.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안 죽을 거야.
일단 아나컷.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봐요.
아,
맥크리 봐야 돼. 맥크리 봐야 돼.
아, 나 맥크리, 씨. 맥크리 개 무섭네. 와, 무빙.
아, 나도 트레 헤드 두 방 갈궜는데.
<laughs> 개웃겨.
개잘 쏘는데?
다시 싸우겠습니다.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모이라 컷. 가자 가자 가자. 얘네 메르시 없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지원.
뒤에 트레 있어요.
가자 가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트래컷 트래컷.
공격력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증폭.
그래 빠지고 그래 빠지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케이, 들어가자.
야, 미안한데 나도 잘 쏴.
맞아.
이길 수 있어 얘들아. 라인 라인 개피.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나이스.
공격력 증가.
아, 뭐야, 얘는.
도와주세요. 제가 왔어요.
아, 개 잘하잖아.
뭐야. 너무, 거기 힐 안 돼요? 오케이.
아, 맥크리 컷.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1, 1.
맥크리전 족발랐다. 오케이 게이드.
서열 정리.
왼쪽에 라인.
라인 궁 있을 것 같은데.
2층에 트레 있어.
제가 여기 있어요.
내려왔다.
아, 좋아, 좋아. 다 힐 밴, 다 힐 밴.
너무 무리했어.
야, 튕겨내서
당신의 능력이
빠져 빠져.
다 힐 밴이야.
그냥 빠져 그냥 빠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맥크리 돈다, 맥크리 돈다, 맥크리 돈다.
적을 제가 여러분을
아나필, 아나필.
야, 궁 다 썼다.
지키겠어요.
미안하다.
아, 씨발.
이거 몰랐는데? 아, 미안.
와.
이거 내가 잘못했어.
<clears throat> 아니야, 괜찮아.
아, 현대의학은 참
야, 나
아니야, 내가 살릴 수 있었는데.
놀라워요.
가쪼가 나한테 변태 새끼라고 욕했어. 트레이서 몇 번 잡았더니.
피가 없다는데.
2층에 맥크리. 아니, 근데 아, 모이라구나.
승리를 향하여. 어디가 아프세요?
한조 나왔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라인 필, 라인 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야호!
안녕하세요.
저분 뭔가 위도 할 거거든요, 베루라님?
아, 그러면
내가 위도해서 미러전을 간다.
반가워요.
<laughs>
반갑군요.
미러전을 진다 그러면은 바로 트레이서로 바꾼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졸렬하게 간다.
위도 안 좋게 공오프 줘요, 공오프.
절
누구한테 달라? 누구한테?
안녕하십니까?
위도한테 안 좋게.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공buff까지는 안 바라고 나는 그냥 힐 케어 좀만 해주면 돼.
오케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도 있다.
아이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와, 잠깐만. 나 얼굴 이거 빼고 보였는데 이걸?
와, 뭐야, 이거.
아, 나
야, 아, 몸이 왜 못 맞았냐? 왜 이게 못 맞냐?
다 죽었어.
반가워요.
아, 이거 머리 꽂혔어야 되는데 못 맞았네. 먼저 쐈는데.
반갑군요.
아.
베루라가 아니라 다쪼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여기 있어요.
2층에 우리 2층에 신전 위에 윈스턴. 우리 신전 위에 윈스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얘들아.
오케이.
아씨, 뭐야.
갔는데 위도우님 얼굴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와.
신전 위에 또 윈스턴.
절 믿으세요.
와, 벌써 뭉쳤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웃겨.
아, 자리야 방벽.
메이님, 할 수 있어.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자리야 방벽 아니면 위도 따는 거였는데. 윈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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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이.
나 죽겠다.
아, 나 뒤에 뒤로 오지 뒤로.
아니, 아니, 민풍참 있어가지고 뒤로 가든 앞으로 가든.
아, 민수님 살리려다가 죽었다, 내가.
아니, 나한테 왔으면은 나한테 왔다가 다시 갈 정도 됐는데 그 거리가 딱 좋았는데 그 점프 뛰면 좀 멀어지고 약간 그런 느낌?
반가워요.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느낌적인 느낌 알죠?
오케이, 오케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미친. 뭐야. 아, 두 번 썰었는데.
야, 잠깐만. 아, 나 오른쪽 보고 있었는데.
아니, 두 번 썰었는데 왜 안 뒤져?
와, 진짜 오지게 본다, 얘.
절 믿으세요.
아, 나도 위도우만 볼 걸.
아, 죽였어. 야, 위도 죽였다, 위도 죽였다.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나 튕겼다.
아, 제발. 튕겼다고?
응, 아,
야, 다 진짜 많이 잘랐어, 얘들아.
야, 우리 메시 튕겼대.
다시 들어가는 중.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아니, 왜 맨날 이러지? 이래서 경쟁을 못하겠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질겜 해야지.
나한테 관심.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리나요?
윈서님 힐, 오케이. 위도 위치 보면 바로 말해주세요. 어디 있는지.
지원이 필요합니다.
잠깐만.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우 궁. 아, 와, 궁 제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 맥크리는
타, 타, 타! 디바 타! 오케이.
뭐하는 새끼야.
됐어, 그러면. 루시한테 비트를 못 받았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99긴 한데. 한번 뺄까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어.
아, 1피.
아니야, 진짜 많이 잘랐어, 얘들아. 다 잘랐어.
가자, 가자.
1피.
다 잘랐어, 진짜.
자리야 1피, 자리야 1피.
의사가 필요한가요?
딱총 써도 이긴다, 딱총 써도 이긴다.
뭐야.
아, 근데 딱총 썼으면 이겼는데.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먹고 빨리 이겨. 왜 안 먹어? 거점을 왜 안 먹어? 거점을 왜 안 먹어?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니 얘들아, 거점.
반갑군요.
왜 거점을 안 먹? 왼쪽 위에 위도우. 쟤는 리얼 근데 나만 보네.
제가 곁에 있어요.
빡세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이, 좆같은 새끼 저거 뭐지?
승리를 향하여. 의사가 필요해요.
야, 야, 윈스턴 필!
아, 미친.
윈스턴 개피!
메르시. 어. 뭐야, 왜 아직도 안 뺐어?
그러니까 거점. 자리야만.
어, 뭐야. 아, 미친.
다시 싸우겠습니다.
이거 이겼어? 오케이.
됐다.
야호. 메이 팠지?
야호.
악?
응, 그럴지도.
메이.
아까 그거. 아, 아니네.
아, 까비.
이거 시작할 때 이거.
<coughs> 나도 오지게, 나 4명 잡았는데.
패턴이 있네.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딱 점프하는 순간 사망 flag야.
나도 오지게 잡았는데. 까비. 왜 나밖에 없어, 근데? <laughs> 놔줘야지. 야호.
최고의 플레이.
어, 겨울 왕의 길 없어졌네?
끝났잖아요, 이벤트.
이게. 어, 여기 너무 빡센데?
아, 나 딱 왕의 길 생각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빡세죠. 바스가 있기 때문에.
아니, 팀 조합이
왜요?
아, 저기 가쪼 있어서 괜찮.
그러게 너무 잘하시니까.
위도우 100% 나오겠는데?
아니, 나는
메이님 맞도 갈래?
다른 애들 보고 싶은데 쟤는 나 너무 많이 봐.
그 뭐지? 위도우 계속 이겼다는데? 가쪼가 한 번 빼고.
아니, 그니까 그게 뭐야?
동명은 필요 없다.
아, 이번에 한번 가자. 이번에 한번 가자. 맞다고.
아, 상대 위도우는 그냥 한 눈만 보는 새끼인데 우리 팀 위도우는 여러 명 보고 싶어해.
예.
근데 쟤가 너무 사랑하는 거야, 얘를.
그래서 누가 더 잘해?
그래서 그건 몰라.
제가 제일 잘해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방금 메르시가 껴든 것 같은데?
그래, 나 존나 슈퍼 세이브
<laughs>
걸렸어.
존나 많이 했다고. 마지막 라운드에 슈퍼 세이브 15씩 했어, 진짜로.
맞아, 잘했어. 둘 다 잘하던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어.
잘했어.
둘 다 뭐 기여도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
나는 간다. 놀러 간다. 놀러 갔다 온다.
위도우 잡아놓고 딴 애들 잡고 있으면 위도우가 다시 와서 또 잡고 있고.
이랬는데 겐트 윈디 나오면 어떡해?
상관없어.
아니야, 아니야.
뭐야죠?
적의 공격까지 30초.
왕의 길은 라잔데.
아, 뭐야. 온비 또 있었어? 아니, 나 조용하길래 없는 줄 알았네.
아, 저 원래 조용하고 참한 사람입니다.
야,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위도
그건 아니고.
저기요.
있다, 위도 있다, 위도 있다.
구라치지 마세요.
조용하고 얌전하고 참한 사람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여러분 안녕 막 이러면서
님들 위도 있다고요.
인사 안 받아주는 아싸자. 아, 미안해요.
그래도 제가 이기거든요.
그래요. 메르시 딱총을 잡아보세요 한번.
여기서
진짜 메르시 저러다 죽으면 진짜 제일 웃길 텐데.
1.
아니야, 우리 메르시 잘할 수 있어.
제가 이겨.
A 거점을
아니, 웃길 거라고요.
아, 컷!
어, 우와!
봤죠?
와우.
내가 잡았어. <laughs>
겐지 호텔 위에.
오토방정 실화냐?
겐지 호텔 위에. 빠졌고.
라인님 두들겨 맞아봐요.
잠깐만요. 저 이제 자리 옮길게요.
줘봐요.
위도 다시 살아난다.
겐지 넘어와요?
오케이.
겐지 넘어왔어.
저 그냥 내려갈게요, 그럼.
오른쪽.
겐지 위에. 겐지 동상에. 겐지 동상에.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개피, 진짜 졸라 개피.
라인님 맞아봐요. 라인님 맞아봐요.
잠깐만, 야, 얘가 위도, 위도, 위도.
기지 위도 기자, 위도 기자.
위도 어디 있는데?
너무 너무 앞.
그러면 2층. 예. 적배.
뭐야.
라인 눕혀놓음.
겐지 컷!
<laughs> 뭐야 저거. 저 뭐야?
고개 죽으면.
아, 진짜 필인데. 아, 헤드 박았는데 너무 게이지 조금 모았다.
방벽, 아니다, 방벽 비트. 지금 풀 에너지, 고에너지인데?
뭐야, 방금 아무나 주면 되지 뭐.
겐지 넘어온다.
상대
겐지 넘어왔다.
어, 뭐야. 아, 절로 가네, 라인이.
겐지 필!
잠깐만.
겐지 호텔 위에.
동상 옆에.
겐지, 겐지 나한테 왔어.
근데 거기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아니야, 힐 줬어요.
위도 위에 있어.
겐지 필!
올라왔어요.
위도야 내가 왔다.
거야, 다 컷.
야, 뒤에 겐지. 내 뒤에 겐지 얘들아.
다 힐 밴! 싹 다 heal ban!
아, 이거, 아, 겹쳤다.
3명 동시 처치.
아, 아까워라.
겐지 컷.
Nice.
야, 나 겐지 리얼
아, 잘했어, 잘했어.
발키리 있어요, 형.
<laughs> 리얼 어떻게 했는데, 어.
겐지 진짜 너무 무섭게.
위도 빼고 맥크리, 위도 빼고 맥크리.
나만 너무 봐. 너무 무섭게.
<laughs>
제가 살려줬잖아요.
야, 다 컷.
나이스.
아니, 진짜 메르시가 부활했는데 그 끝까지 쫓아온다니까.
라인님 맞아주세요.
돼요.
됐어, 됐어.
안 때리는데?
됐어, 됐어, 됐어. 때렸어.
우와, 우와, 우와.
망치 피했어, 망치 피했어.
네, 미안. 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
자리야 개피.
라인이 죽을 것 같아요.
이제 괜찮을 거야.
우와!
아, 방금 내가 살렸다.
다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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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이제 자리하고, 아, 맞아. 이럴 줄 알았어.
야, 자리야 보냈어.
자.
야, 맥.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야, 다 밟았어, 더 밟았어, 더 밟았어.
이겼어, 우리가.
오케이.
나 불붙었어.
이 뒤에 뭐 있던데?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다 잡았어.
겐지, 겐지 잡아. 저거 일로 와, 너. 죽었냐?
잡았네.
오케이.
아, 이게 우리가
원숭이 필. 원숭이 피야.
메인님이랑 베로리님이랑 가쪼님이 어떻게 밸런스를 맞출지 모르겠네.
맞아줘.
어차피 나 막판.
아, 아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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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팡.
괜찮아.
아니, 이 루시우가?
야, 미친놈들.
야, 디바, 윈디, 윈디, 디, 윈디.
야, 진짜 이 미친 새끼들.
넌 강해졌다.
아, 좋아, 좋아, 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러라고 준 게 아니라!
<laughs> 일로 와. <laughs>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잠깐만, 라인님 힐 안 돼. 아. Heal ban, heal ban 오지게 들어왔어.
이걸?
오케이. 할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빨리 가, 빨리 가.
잘한다, 잘한다,
빨리 가. 한 명만 죽이면 돼. 두 명만 죽이면 돼. 진짜 두 명만 죽이면 돼.
잘한다.
그래서 다 했네.
가저 컷!
아래,
야, 다 잘랐어, 얘들아.
시간이 없다. 지금 여기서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미친 것 같이 쫓아온다.
이렇게 아주 날라다니네.
잠깐만, 자리야님, 오케이.
살려줘요. 외신님 살려줘요, 빨리.
넌 내가 지키리.
부활이당.
위도우, 위도우 위에 있어요.
내가 월에 켜줄게.
반피예요.
월에 켜줄게, 얘들아. 월에 켜줄게.
위도우 반피예요.
내가 죽일게.
뭐야, 왜, 아, 저게 시프냐?
위도, 위도 다운, 다운.
위도우 죽일 수 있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메르시 컷. 오케이.
이제 괜찮을 거야.
별거 없네.
위도우전 한 번도 안 졌다.
잘했어.
맞죠? 제가 위도 잡은다 했죠? 아.
아, 근데 미친놈이 <laughs> 갑자기 윈디 꺼내서 개 쫓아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온필승이다, 온필승. 인정?
아,
겐지도
<laughs> 아이.
<laughs>
3대 0으로 이겼다.
힝.
그러네. 온비님이 거의 다 이기긴 했네.
나도 다 이겼어. 왜냐면 온비랑 다 같은 팀이었거든.
<laughs>
아, 기분 나빠.
아, 그러면 온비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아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요, 그러세요.
아니,
좀 무리였다. 진짜 분위기 싸해질 뻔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욕하지 말고.
갓조 화났다. 갓조 화났다.
아, 진정해. 뭐하냐.
내가 이렇게 한 번 더 해주면 끝이잖아.
아, 그만하라고.
야, 뭐야?
샘쌤이니까 타죠.
안 죽어.
아니, 저쪽이 먼저 건드렸잖아. 난 우리 팀 욕먹는 꼴 못 봐.
아니, 아니.
아니지, 우리 팀 먼저 아가리 털었지. 우리 팀 먼저 도발했으니까 그런 거지. <clears throat>
아니야.
메이, 그래, 그냥 뭐라 하고 있어.
욕을 하셨잖아요.
아, 하지 마. 아, 도발하지 마. 왜 도발해? 잘, 지금.
아니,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지. 쟤는 욕을 했잖아요.
아니, 진정해, 진정해. 왜 비키니 먼저 도발해가지고 그래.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
아니 그니까 우리 저 사람 털리고 있는데 도발했잖아 저거는. 그게 문제인 거지.
들어가, 들어가.
저 사람이 털고 있을 때 말했으면 뭐 상관있긴 한디.
아이쿠.
자리야 피반.
아이쿠.
잠깐만, 뭐, 아나 실화야?
자리 필, 자리 컷.
아, 나 세 방에 죽어요. 조심해요. 메이님 힐 밴. 못해. 힐 못해.
좋았어.
바로 힐해줬어. 아나가 잘 쏜다.
아니, 정크랫 필, 정크랫 필, 정크랫 필.
가는중 thank you.
다 1좀.
뒤에 맥크리 있어.
정크랫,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오케이. 라인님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잘못 던졌다.
넌 내가 지킨다.
맥크리 오.
끝났네.
다시금 부모.
어 뭐야, 왜 나야? <laughs> 왜 나임?
마지막 거 같은데, 마지막 거.
마지막.
이게 잘 들어가긴 했어. 잘 갈랐어.
적당히 해야지. 부모님 드립을 치네.
아니 적당히 해. 왜 그래.
패드립을 치잖아요.
아니 메인이 진정해. 어차피 미키님만 사과하면 돼. 처음에 도발하면 잘.
아니 저 새끼가 패드립 치는 거 못 봤어요 아까?
아니.
아, 좀 적당히 합시다. 뭐, 씨, 곧 갈 사람한테. 곧 군대 가는데 뭐하러 입을 털어. 그냥 있어, 그냥. 뭐하러 싸워, 또.
분위기 싸해져 버리는 거임.
아. 어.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 집에 가야지. 집에 간대. 나 자러 간다. 바이. 간다?
잘 가요 바이. 나도 갈래.
미키한테 하는 건, 오케이. 난 나간다. 자러 가야지.